꽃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2월 며칠이야?
오늘 13일입니다.
2월 13일 월요일 대구 로뎀나무 카페에 이렇게 영상 담아봅니다. 유럽 제라늄이 한 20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15점.
15점?
17개.
네, 유럽 제라늄이 좀 이렇게 있어요.
16개.
얼른 찍어볼게요.
자, 여기부터 갑니다. 송살구.
송살구.
네.
네.
송살구. 이렇게 네.
25,000원? 네.
25,000원. 꽃대가.
꽃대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송살구. 이것도 송씨 집안.
송메이트
네. 이거 35,000원. 네, 꽃이 지금.
35,000원입니다. 꽃은 요렇게 이제 진 거는 따주면 또 꽃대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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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누른 잎도 떼주고요.
빼주고, 네. 이거는 봄빛. 따뜻한 봄날.
봄빛 따뜻한 봄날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거 가격은 30,000원.
30,000원.
네. 이것도 꽃이 내 주먹만큼 커요.
꽃도 꽃대는 큽니다.
크게 나와요.
이제 시든 꽃은 따주면 됩니다.
네. 얘가 바글바글 크게 나온대요.
따주고 햇빛 좋은데 이렇게 두시면 한 좀 데리고 있다가 분갈이도 좋은 흙에다 분갈이도 해주시고 하면은 꽃대 금방 나와요.
네.
3월달이면 제라늄 또 시즌이에요. 그러면 꽃대 이제 3월달부터는 진짜 팍팍 꽃대 올려줄 겁니다.
그리고 봉오리가 얘는 크게 나오는 봉오리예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벨크 오르, 셀크 오로라.
셀크 오로라.
오로라. 네, 이것도 봉오리가 굉장히 커요.
예, 요러고 있습니다.
네.
총대도 메고 있고요. 가격은 이렇습니다.
네. 네. 모네 7.
모네 7, 모네.
네. 네. 이것도 꽃이 이뻐요.
연분홍 꽃이 이쁘네요.
네. 꽃대 나오고 있고, 가격은, 네.
가격은 이렇습니다. 모네 7. 아유, 이뻐요. 꽃대도 튼실하고.
이거는 홍소조. 네, 이것도 너무 이뻐요.
홍소저입니다. 홍소저.
홍시집안.
가격은 요렇고요.
네, 꽃이 너무 이뻐요.
아유, 꽃 아주 쨍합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네, 정말 이뻐요. 이것도 투톤으로 나와가지고 잘 네, 홍소조, 홍소조, 아, 송소조.
송소저. 가격은 요렇습니다.
자, 이거는 별빛 밤,
별빛 탐나.
탐나.
가격은 요렇고요.
이것도 꽃 색깔이 너무 이뻐요.
아우, 꽃 이쁩니다. 꽃대가 조금이 또 하나 나오고 있어요. 데리고 있다가 토분에 옮겨 심으면 3월달 되면은 아주 중품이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튼실하고 이뻐요. 봄 탐나, 별빛 탐나,
네. 이거는 티르.
티르입니다. 티르도 이렇게 색감이 연분홍 이쁩니다. 티르 가격은 이렇고요. 25,000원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꽃이 이쁘고 다 이뻐요.
아, 이렇게 꽃대도 튼실하니 이렇게 좋아요.
얘는 연지2입니다.
연지투입니다. 연지투도 아주 그냥 꽃대가 보이나요? 꽃대가 아주 이렇게 꽃이 이렇습니다.
여기 이렇게 잎장도 튼튼하니 좋아요.
연지투
네. 이쁘죠?
이렇습니다.
잎장도 튼튼하고.
가격은
네. 35,000원. 5,000원.
35,000원입니다. 연지투.
자, 제가 요거를 좀 고가를 한번 갖고 와봤는데, 요거 꽃이 너무 이뻐가지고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거거든요.
네.
정말 이뻐요.
바비,
바비라고. 네네.
우와, 바비
네. 여기 보시면 됩니다.
이렇습니다.
가격은.
가격은 고가입니다.
네.
좀 여기서 제일 높네요 오늘. 꽃은 요렇습니다.
근데 꽃은 너무 이쁘대요. 꽃이.
이쁘고 뭐 물량이 부족하고 하면 또 가격이 높아요.
부족하고.
물량이 없으면, 물량이 딸리고 없는 애들은 가격이 높고, 꽃은 진짜 이쁘네요.
장미처럼 막 이렇게 피는 거예요.
장미처럼.
요거 제가 2점 갖고 왔습니다.
가격은 요렇고요.
2점.
입장도 이뻐요. 아주 싱그럽네요. 입장도 아주 이쁘고, 요런 애들 중간에 하나씩 끼어 있으면 제라밭에 아주 너무 이쁘죠?
네. 이거 2점, 딱 2점.
예, 가격은 바비 2점 있습니다. 40,000원 되겠습니다.
네.
아, 꽃은 참 이쁘네요.
네, 2점. 자, 요거는 요거예요. 브라운 토스트.
브라이토스톤.
네. 요것도 빨간색.
꽃은 빨간색 같아요. 지금 시들었지만 꽃대는 바로 잘라주세요.
이거 피려고 하는 거예요?
꽃대는.
시든 게 아니고. 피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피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꽃몽골이 지금 터지잖아요.
아, 요렇게 볼까요? <laughs>
<laughs> 이제 피려고 하는 애를 서운하게 <laughs> 진다는 거.
제가 눈이 나빠요. 안경 끼고 해야 되는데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네, 너무 이뻐요. 색깔도 빨간.
와, 잎장도 이쁘고 말굽도 이쁘고 아주 싱그럽습니다. 연두연두합니다. 얘도 가격은 20,000원입니다.
가격 대비 너무 이쁘죠?
얘는 연한 꽃입니다. 연한 꽃.
코랄 미즈아르.
코랄 미즈 아로.
네, 가격은 25,000원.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얘도 아주 꽃대 아주 튼실하고 입장도 요렇습니다.
이것도 입장이랑 예뻐요. 네. 요거는 봄날엔. 네.
봄날엔 유명한 봄날엔.
그거 7,000원이에요, 선생님.
봄날에는 아주 심쿵한 봄날엔입니다. 입장도 이렇게 연두연두하니 봄날엔도
봄날에를 좀 많이 찾으셔서
봄날엔 35,000원입니다.
제가 두 개 갖고 왔어요.
봄날엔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갖고 왔는데 요거는 아직 꽃이 안 올라왔는데 사장님이 금방 올라온다고.
아, 얘는 꽃이 없습니다.
네, 근데 입장은 좋아요.
꽃이 없어요. <clears throat> 꽃이 얘는 없고 봄날엔 K 봄날엔 이래 돼 있습니다. 아, 3월달 되면 햇살 좋으면 피지 말라고 해도 꽃대 팍팍 올려주면서 핍니다.
네.
저도 아직 지금 제라늄 아직 꽃이 없는데 저도 이제 3월달 기대가 돼요.
요거는
이제 꽃 받침대도 새로 해줄 거고 높게. 아우, 얘는 꽃이 거의 얘는 송소담, 요것도 송자매 시리즈 같아요.
얘는 대품이에요, 거의. 대품이에요. 송소담. 네. 네. 송소담.
송소담 가격은 요렇고요.
대품 거의.
얘는 뭐 진짜 토분에 해주면은 거의 뭐 진짜 대품입니다.
네.
중품 넘어섰습니다. 아, 송소담, 아, 꽃도 이뻐요. 30,000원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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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제라는 다 찍었어요.
아, 다 찍었어요?
네.
벌써요?
네. 자, 그 다음에 오브코니카.
아, 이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브코니카.
앵초입니다. 이것도 뭐 앵초가라고 하는데 이름이 오브 코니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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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6,000원?
낱개는 6,000원인데 두 개 사시면 5,500원씩 두 개 11,000원 되겠습니다.
네. 11,000원. 네. 너무 이쁘죠? 어디 한번 볼까요?
꽃 색깔은 이렇습니다.
네.
보라색 꽃을 좋아하시면 보라색 하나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두 개 심으면 참 이쁠 것 같아요.
꽃은. 네. 지금 흰 거, 그 색깔은 하나 남았어요.
요런 색도 코랄색?
네.
코랄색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네.
아, 얘도 이뻐요.
요것도 이쁘죠?
얘하고 흰색하고 두 개 심어도 되고, 보라하고 요 연보라 섞인 거하고 심어도 되고, 요 색깔도 있네요.
요것도 이쁘죠? 심어도 되고.
요 색깔도 있고. 아, 두 개 시키면 사장님이 여기서 섞어서 요렇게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알아서, 예, 예, 섞어서 보내드려요.
오브코니카 두 개 11,000원입니다. 하나 들어 보일까요?
네.
꽃대가 제가 얘를 키워봤어요. 꽃은 언없이 봤습니다. 아, 꽃대가 또 나오더라고요. 얘가 지고 나서, 얘도 오래 가지만 지고 나서 따주면 꽃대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이제 엄청 나와요. 네, 꽃대. 밑에 계속 나오죠?
계속 꽃대 보이나요?
네, 밑에.
계속 나와서 얘도 꽃은 언없이 봤습니다. 그리고 앵초보다 얘가 몸값이 또 있어요. 몸값이 있어요. 얘가 이렇게 두 개 11,000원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그리고요, 캄파놀라입니다.
캄파놀라. 네.
캄파놀라 뭐 다 팔고 한 판 갔다가 두 점 남았다고 해요.
네. 다 오늘 택배 나갔어요.
오늘 택배도 나갔어요?
네. 8,000원인데 그냥 두 개 하시면 그냥 1,000원 빼드려요.
예. 얼마? 15,000원?
아니요, 그렇게는 안 되고 두 개 하시면 16,000원인데 그러네요.
아니지? 아니지? 15,000원 맞네요.
15,000원. 네, 맞네요.
내가 계산이 빠릅니다.
언니가 맞네요.
왜 그러세요?
<laughs> 네.
7,500원씩 준다는 거잖아.
네네네. 두 개 하시면.
두 개 15,000원. 아, 요렇습니다. 아, 얘도 제가 키워봤지만 꽃대 지는 애들 잘라주잖아요.
뭐라고?
계속 속에서 꽃대가 나옵니다. 얘도 계속 꽃을 볼 수 있어요. 가을까지 뭐 진짜. 내가 얘를 2년도 키워봤어요. 예, 잘 키우면 내년에도 볼 수가 있어요. 진짜. 얘 저도 또 드리고 싶은 아이고요.
요런 거는 푸짐하게 심으면 돼요. 자, 콘치 플라워.
그리고 얘는 이제 저거
콘치
콘치 폴리아 베고니아예요.
플라워 베고니아.
얘 내가 얘를 소개를 저쪽에서 농장에서도 많이 했는데 오늘 이렇게 꽃이 나왔어요.
네. 요것도 오늘 배송 다 나가고
얘도 한 판 갖고 와서 이렇게 두 점 남았답니다.
두 개 나왔어요. 네, 배송 다 나가고 두 개.
아, 얘도 꽃이 이렇게 피네요. 꽃 안 핀 것만 제가 봤거든요. 아, 요렇게 갖고 4,500원 되겠습니다.
4,500원. 네.
베고니아 좋아하시는 분들 요렇게 봤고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목마가래. 노랑.
목마가렛, 우리 구독자님들이 목마가렛, 제가 이제 목마가렛 올리잖아요. 아, 목마가렛 드리고 싶다, 목마가렛 있냐고 그러는데, 아, 제가 그동안 목마가렛 눈에 띄면 갖고 와라 했는데 이 대구에는 지금 요렇게 소품밖에 없어요.
중품이 나오질 않아요.
중품 대품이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요런 것도 우리 잘 키우는 꽃님들은 요 쪼꼬미 사다가 아주 여름 지나 가을에 완전히 중품, 내년엔 대품으로 이렇게 키우는 꽃님도 봤어요.
네.
꽃은 요렇게 생겼고요. 가격은 4,000원 되겠습니다.
네. 4,000원인데 1+1 7,000원이요.
아, 두 개 하면 7,000원입니다.
두 개씩. 네.
두 개.
목마가렛 얘도 여름만 주의하시면 아주 쑥쑥 잘 크고 꽃도 계속 보여주고, 여기 흰 가루가 낀다면은 우리에게는 소주하고 막걸리가 있습니다. 소주 팍팍 뿌리고 샤워시켜주면은 없어지더라고요. 없어져. 아, 이렇게 목마가렛 소품 2개 7,000원 이렇게 봤어요.
자, 이쪽에
아, 이쁘게 안 나오네요. 이쁜데 노란데 후라이 같이 노란데, 아, 요렇습니다. 이건 뭐 8cm 뭐 이렇습니다. 안전 소품인데 2개 7,000원. 요런 소품도 갖다가 크게 키워보세요. 또 성취감이 나름대로 있다니까요.
자, 요거 이제 목마가렛 핑크.
아, 뭐 이것도 목마가레래요.
네.
얘는 이제 핑크 보라에 가깝죠?
핑크. 네, 찐, 핑, 핑.
보라색 뭐 요런 거에 가까운데 꽃대가 지금 엄청 나왔습니다. 얘도 소품입니다. 뭐 8cm 이런데 지금 꽃은 안 펴지고 있어요. 근데 보세요. 완전 소품인데 꽃대는 지금 엄청 물고 있습니다.
바글바글해요.
이 소품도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 2개 7,000원, 한 개는 4,000원. 보라에 가깝죠? 보라에. 보라에. 목마가레 요렇게 찍어봤고요.
자, 체리 스프리츠가 또 워낙 많이 찾으셔가지고 지금 <laughs> 들어왔는데 오늘 택배 나가고 몇 점 안 남았어요.
계속 사랑초 <laughs> 찾으시나 봐요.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좀 갖고 왔어요. 얘가 지금 불로동에 그 사랑초 농장에 아주 싹쓸이를 해옵니다. 가서 계속 지금 아유 없다 없다 하더니 어디서 또 농장에서 또 저쪽 안에 막 2,000평짜리 농장이 있거든요. <laughs> 거기서 또 사장님이 또 찾아주나 봐요.
뒤져가지고.
체리 스프리처입니다. 이제는 꽃대가 나와요.
체리 스프리츠 5점 남았습니다. 지금.
꽃대가 이렇게 나와요.
네.
이제 곧 펴요. 얘도 이제 3월 달이면 꽃이 엄청 나옵니다. 연분홍 벚꽃 같은 체리 스프리처.
색깔은 저기예요. 어떤 건지 몰라요.
어떤 건지 또 몰라요?
네, 그렇죠. 색깔은 전체지 찐 핑크가 피어줄지 랜덤이야.
벚꽃 같은 사랑초가 피어줄지 찐핑크가. 근데 어떤 분은 또 찐핑크가 자기 스타일이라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랜덤이에요.
요렇게 5점.
네, 지금 남았어요. 5점 다 나가고.
5점.
그 다음에 세로니아.
아, 얘도 세르누아도 많이 또 찾아요.
이거 물량이 없대요. 딸린대요. 그래서 안 주시려고 하는 거 10점 갖고 왔는데 오늘 아침에 택배 보내고 지금 5점 남았어요.
몇 점 남았어요?
5점.
5점 남았습니다. 계속 문자로 찾나 봐요. 우리 꽃님들이. 우리 여기 저기 동생 문자로 세르누아 부탁한다고.
아, 그러니까 우리 동생 또 가서 또 갖고 왔는데 이것도 몇 점 남았다고요?
10점 갖고 와서 5점 남았어요.
5점 남았대요. 세르누아.
10점밖에 안 줘요. 사장님이 없다고.
세르누아. 요렇게 4,000원 되겠습니다.
두 개 1+1, 두 개 7,000원.
7,000원. 두 개 하면 7,000원.
네, 네,
두 개 심으세요. 합식해서 꽃 원없이 봅니다.
네. 그 다음에 페라고로.
그리고 페라고름. 저번 주에 페라고름이 아주 히트였다고 해요. 자꾸 시켰는데 없어서 못 드렸다고 해요.
응, 두 판 갖고 왔습니다.
아, 이런 색깔도 참 이뻐요.
이뻐요.
쨍하고.
다홍색이라 그래서 다홍색.
이렇습니다. 요것도 이뻐요. 요것도 이 색도 이쁩니다. 요 색도.
연핑크. 네.
페라고늄 또 빨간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집안에 빨간 꽃이 있으면 또 좋다고 그래서 빨간 꽃
여기, 자, 이것도 놔주세요. 두 판. 이렇게 두 판.
요렇게 페라고름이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이런 애들도 있고. 페라고름 얼마죠?
8,000원이요.
한 포트 8,000원.
네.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요거.
자, 요렇게 들어봤어요. 밥은 요 밑에 잎은 다 따주세요. 통풍이 돼야 되니까. 요 밑에 잎들은 좀 정리를 해주시고 데리고 있다가 큰 화분에 이거 15cm 넘죠? 이거 내가 센티를 잘 모르겠는데 17cm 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15cm.
커요. 크고 아주 그냥 무겁습니다. 아이고 무거워. 아, 이렇습니다. 얘네들이요 엄청 폭풍 성장을 합니다. 데리고 있다가 토분에 이 제라름은 아주 토분이 최고입니다.
지금 흰색이 하나 들어왔는데 이거는 보시고 자르세요.
예. 예. 요거는 아주 빨간. 밥은 뭐 어마어마합니다. 흰색.
흰색이 딱 하나 들어왔어요.
아, 흰색이 하나 있는데 얘는 이제 꽃이 졌어요.
들어왔는데 요거 보시고 자르시고,
꽃 색깔을 보시고 따주시면 되고요.
네, 옆에
요 옆에 꽃대가 이제 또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요건 지금 다 졌습니다. 요거는 바로 따주세요. 요렇게 흰색이라는 거. 흰색은 또 하나밖에 없네요.
하나밖에 없어요. 네.
흰색 좋아하시는 분들 흰색 요렇게 꽃대 나옵니다. 요렇게 봤고요.
자, 그 다음에 낸디제라요.
아까 얼마 가격이 8,000원이라고 그랬죠?
8,000원. 네.
그 다음 이제 랜디 한번 볼게요. 랜디. 요즘 뭐 랜디가 엄청 뭐 랜디 제라.
네, 요거.
우와, 세상에 들을 수가 없나 밥이. 요런 거 다 제거해 주세요. 누런니. 통풍이 돼야 되니까 요 밑에 요 푸르스름한 것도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다 좀 잘라줘야 됩니다. 통풍이 돼야 되니까. 밥은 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밥은. 아이고 무거워. 이것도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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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습니다. 랜디.
나비같이 이렇게 낸디.
여기 색깔이 두 개가 들어왔는데 요렇게 요렇게 두 개를 사시면 1,000원 빼드립니다.
아, 요렇게.
네, 네, 네. 요렇게 색깔을.
요것도 요렇게 두 개, 두 개.
네. 네, 요렇게.
요렇게 두 개, 두 개. 아니, 한 개, 한 개 요렇게 사시면 8,000원이니까.
네. 1,000원을 빼드립니다. 아니, 이거는 12,000원이에요.
아, 12,000원. 아, 내가 착각했습니다.
랜디제라.
페라고름인 줄 알고. 이렇게 낸디 제라름 12,000원입니다.
네.
12,000원. 밥이 어마어마합니다. 요런 누른 잎은 싹 제거해 주세요. 요거 한 개 12,000원.
네, 이렇게 1+1 이렇게 사시면 1,000원 빼드립니다.
그러면 23,000원 되겠네요.
네, 네. 네, 네.
24,000원인데 그렇죠?
24,000원.
1,000원 빼드린다는 거죠?
네.
원 플러스 원은 1,000원 빼주신다는 거죠?
네, 네.
아, 요렇습니다. 낸디 요렇게 찍어봤고요. 아, 요렇게 낸디 요렇게 찍어봤습니다. 요렇게 찍어봤고요. 그 다음 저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네, 여기.
어디?
지난번에도 요거를 많이 찾으셔가지고 제가 택배도 보냈는데, 네.
아, 요거 행인으로 걸어서 사랑초니 뭐니 그냥 이쁜이들 여기다 걸어서 햇살 좋은 데 노는 거 요거 5,000원?
네, 요거 5,000원. 네네. 네네. 네. 네, 5,000원이요.
예, 5,000원.
그리고 요것도 요 바구니 요렇게 요 사랑초를 제가 3개 담았거든요.
5,000원입니다. 요거 요렇게 생긴 거.
이게 세 포트가 들어가요.
아, 요렇게 세 포트를 담았네요.
네, 5,000원.
이거 5,000원?
네, 이 바구니 2개 있어요.
괜찮네요.
2개.
두 개, 두 개 있어도 또 시키면 또 물건 갖고 옵니다.
네. 나중에 일단은
오늘은 안 돼도 또 사다가 또 택배 보내줘요. 요거 바구니.
네.
이렇게 작은 포트 3개,
네. 요거 3개, 3개, 4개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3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4개. 네. 네, 5,000원 그냥 싸게 드려요.
5,000원? 요렇게 다이소에서 이 고리 사다가 요렇게 끼워가지고 걸으면 돼요. 저처럼 빨랫줄이고 거는 데 있으면 요렇게. 요거 5,000원. 요거는 요것도 갖다 줄 수 있지요?
네, 요거.
요것도 제가 사랑초 담아서 키우는 바구니 이거 얼마죠?
네, 네. 요거 그냥 6,000원 드릴게요. 네, 잊어버렸는데. 아니, 7,000원, 7,000원.
아니, 저번에 8,000원 기억하는데.
8,000원. 예, 7,000원 그냥 7,000원 드릴게요.
아, 요런 바구니 또
요거 지금 하나 남아서 7,000원 드릴게요.
이걸 <laughs> 7,000원. 아, 요것도 시키세요. 요것도 또 갖다가 줍니다.
네, 네, 일단은 제가 바로 해줄 수 있는 거는 하나 남아서 7,000원.
예. 요것도 시키면 됩니다. 7,000원 바구니.
자, 지난번에 15,000원짜리가 난리가 났었어요.
또 우와.
고객님들이 막 서로 달라고 주문이 들어와갖고 제가 오늘 어제 농장에 가서 구석구석 뒤져가지고 2개를 갖고 왔습니다.
요거 또 이렇게 도전. 요건 빨간색이네요.
네네. 네.
색깔은 똑같네요. 똑같아요.
약간 요거는 두 개 똑같나요? 네.
요건 얼마예요?
이거 12,000원이요? 네.
꽃대가
좋아요. 이거는.
랜디.
엄청 나오죠. 저번에 아주 이 큰 대품 이거 뭐 한 30cm라고 제가 얘기했던 것 같아요.
엄청 늙어요. 계속. 예, 계속 해요. 예, 요것도 12,000원인데요.
이거를 택배를 어떻게 보냈는지 보냈다고 해요.
응,
이걸 택배 보냈다고요 저번에?
네네네. 그거 너무 많이 사주셔가지고.
박스가 돼요? 이렇게 무거운데 세상에.
네.
꽃대는 지금 엄청 나옵니다. 얘가 이제 꽃이 피면은 요 화분에 아마 꽃으로 덮일 거예요.
꽃대가 바글바글해요.
바글바글 꽃으로 덮일 겁니다. 요거 그때 얼마라 그랬죠 가격?
그냥 15,000원 드릴게요.
아, 15,000원이라고 해요. 요 큰 대품 30cm, 화분이 30cm 되는 거 요 큰 대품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네.
요거 큰 저기 정원 현관 집 넓은 집에 얘 갖다 놓으면 입구에 이렇게 빨간 꽃으로 한가득 꽃을 만발하게 피워줄 겁니다. 요거 15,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찍어봤어요. 아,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요 스파트 필름. 아, 요거는, 아, 꽃대가 지금 이렇게 전체 샷 꽃대가 요렇게 나왔어요. 얘는 진짜 저기 흙을 털고 다 털고, 그 물병에 그 물 요런 물 화병에 요런 병에 수경으로 키우시면 진짜 거실에 아주 공기도 좋고 공기 정화가 되고, 아, 꽃도 수경으로 키워도 꽃도 잘 내요.
여기 보여주시면 돼요. 공기정화. 공기정화가.
지금 꽃대는 이렇게 한두 개씩 나와 있어요. 얼마죠?
하나 4,000원, 두 개 7,000원입니다.
두 개 7,000원입니다. 이거 제일 제가 애소한 걸 들었네요.
화분에 심어도 이거는 잘 자라고요.
큰 거. 아, 요렇습니다. 싱그럽지요? 잎만 봐도 싱그럽고 꽃대가 이렇게 나왔고,
싱싱해요, 싱싱.
요렇습니다. 두 개 소복하게 흙 털고 수경으로 키우셔도 아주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거실에 공기정화도 되고. 스파트 필름 여기까지 봤습니다.
네.
아이고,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봤습니다. 아, 이렇게 봤네요. 꽃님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쁜 꽃 보면서 우리 꽃님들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